자, 원문은 22번 요지 문제였습니다. 일단 첫 두 문장이 주제문인데 호흡이 굉장히 길었죠. 그래서 일단 혹시 배경 지식이 좀 없는 친구들을 위해서 가볍게 이제 배경 지식을 주고 출발할게요. 이건 영어적으로 그냥 끝낼 얘기는 아니고요. 여러분 어? 하고 이해가 안 될 수 있으니까. 여기 보면 이제 두 번째 문장에 미리 살짝 볼게요. 해석 다 할 겁니다. 미리 첫 두 문장 옆에 쳐놓고 moral hazard에서 이제 도덕적 해이라는 표현이 나왔는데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거냐 먼저 배경이 좀 필요합니다. 좀 어렵게 얘기하는데 공적 자금이 투입된다. 그러면서 여기 이제 2007년에 리먼 브라더스, 정확히 2008년이죠. 2007년도부터 미국에서 그러니까 여러분으로 생각하면 이야기하기 쉬우려면 여러분들이 이제 뭐 카카오뱅크나 뭐 KB나 신한은행, 우리은행, 하나은행 이제 이게 안 하는 데 있나요? K뱅크 또 뭐 있나요? <laughs> 자, 되게 굵직굵직한 다 얘기했나요? 이런 은행이 우리나라에서 지금 제일 큰 규모상으로 뭐 KB나 신한이 크니까 이런 데가 망해버린 거예요. 이해됐죠? 굉장한 위기가 돼요. 원래는 잔잔바리만 망하다가 2007년도부터 갑자기 순식간에 리먼 브러더스라는 엄청난 이제 큰 기업이, 큰 이제 금융회사가 망하니까 이제 미국 정부에서 빨리 개입을 했었어야 되는데 사실 그 개입을 에이 뭐 알아서 해. 뭐 자본주의니까 무슨 정부가 나서서 도와줘. 정부가 나선다는 건 즉 공적 자금을 투입한다는 건 뭐냐면 세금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이 탕후루 가게를 차렸어. 탕후루 가게 망한다고 나라에서 도와줘요? 여러분이 올고지 책임져야 되잖아요. 간단하게 얘기됐죠? 그런데 다시 한번 그 탕후루가 막 전국에 막 수십만 체인점이 있고 우리나라 경제 엄청난, 우리나라 경제가 탕후루 팔아가지고 한 20% 30%가 돌아가는 거야. 예를 들면. 근데 탕후루 가게가 갑자기 망할 것 같으니까 탕후루 사장님이 국가한테 우리 도와주세요. 나 안 그러면 나 파산해버릴 거야. 수십만 명, 수백만 명 우리 직원들 순식간에 일자리 이렇게 되면 국가 경제가 어떻게 되겠어? 이런 식으로 협박이라기보다는 어쨌든 도움을 요청하는 거죠. 그럼 이제 국가에서 나서서 세금을 투입을 하는 거예요. 공적 자금. 그게 은행인 것 뿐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해됐죠? 그래서 리먼 브라더스가 에이 저런 규모가 망하겠어 했는데 망해버린 거예요. 근데 정부가 빨리 개입을 안 하다 보니까 엄청나게 그 위험도가, 그 위험이 다른 금융회사들로 순식간에 퍼져나간 겁니다. 그래서 미국 정부에서 어뿔싸하고 뒤늦게 굵직굵직한 그런 금융 기업들에게, 그러니까 이제 은행이나 이런 금융사들에게 이제 자금을 투입을 해줬죠. 다시 한번 세금을 넣은 겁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호떡집 망했는데 떡볶이집 망했는데 나라에서 세금 투입해가지고 그걸 막아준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부터 운영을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당연히 다시 한번 나라에서 하라는 대로 올바른 방향으로 떡볶이집에서 돈 벌어가지고 이상한 데 투자하지 않고, 그죠? 다시 한번 올바르게 돈을 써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떡볶이집 나라에서 살려줬는데 갑자기 외제차 뽑고 임원들 임금 올려주고 인센티브 막 몇 억씩 줘버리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그걸 도덕적 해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일이 여러분 이제 상식으로 말도 안 되는 거 이제 플러스 들어보니까 근데 그런 일이 미국에서 벌어졌습니다.
세금으로 살려준 기업들이, 특히 금융회사들이 막 지네들끼리 임원진들끼리 막 인센티브 주고요. <laughs> 막 말도 안 되는 짓거리들을 벌였어요. 그걸 도덕적 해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해됐죠? 자, 이제 배경 설명이 된 것 같으니까 출발 한번 해볼게요. 처음 장을 쫙 쳐놓고요. 갑니다. 만약 어떤 한 회사가 is going to be saved, 구해질 거라면 by the government, 정부에, 다시 한번 정부라고 쓰고 세금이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 세금에 의해 어떤 한 기업이 구해진다면 it might be easier, 자, 그게 좀 더 쉽겠죠. To concentrate on lobbying the government, 정부에게 로비하는데 에너지를 쏟는 게 더 쉽겠죠. For more money, 더 많은 이 어떤 자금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아니 지금 우리 기업을 어떻게든 살려보자, 막 더 나은 경영을 하자, 이게 아니라 정부 고위 관계자에게 샤바샤바 해가지고 우리 기업 좀 도와주세요 하는 게 더 쉽겠죠. 정부 자금만 투입된다라면. 이해됐죠? 자, 뭐 한다기보다는 taking the harder decision of restructuring the company. 그 회사를 구조조정하는 더 힘든 결정을 취하는 것보다는. 그래서 to be 뭐 할 수 있도록 to be able to be profitable. 좀 더 뭔가 이득을 회사의 어떤 전반적인 영업 이익률을 높이기 위해, 수익성을 높이기 위해 할 수 있는, 그 회사가 할 수 있는 그런 그 회사를 구조조정하는 그런 더 힘든, 말이 좋아 구조조정이지 직원들 자르고 돈 안 다는 사업 문 닫고, 이해됐죠? 아, 막 진짜 임원들 급여 줄여가면서, 이해됐죠? 이런 더 힘든 결정을 하는 것보다. 그래서 viable in the long run, 이거 viable은 또 별표 치고 나왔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좀 더 그 회사가 가능성이 있어지게, 좀 더 이런저런 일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드는 노력을 하는 것보다, taking 그런 더 힘든 결정을 취하는 것보다 그냥 정부에게 샤바샤바하게 되겠죠. 이런 것들이 도덕적 해이라고요. 두 번째 문장에서 같은 말이죠. 이게 바로 도덕적 해이라고 알려진 것입니다. 이게 moral hazard라는 거고요. 기업이 자신의 기업이 좀 더 기업 본연의 가치를 높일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냥 정부에게 어떻게만 세금 뜯어낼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안 그럼 나 배째 사실 오픈되는 강의라 우리나라 기업을 말하기는 힘들지만 최근에도 모 건설사가 이런 비스무리한 짓거리를 했어요. 자기네 회사가 가지고 있는 지분, 이제 어떤 돈이 될 만한 걸 팔아야 되는데 이건 안 팔고 나 안 도와주면 나 물론 협박한 건 아니지만 나 파산해버릴 거야! <laughs> 이런 식으로 꽤 큰 건설사였거든요. 근데 이걸 정부 자금이 투입되게끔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건, 협박하는 건 되게 도덕적 해이라고 볼 수 있겠죠. 특히나 뭐 할 때 이 부분 형광펜. 정부의 그런 support, 지지, 지원이 alter가 바꾸는 거예요. 그 회사가 취하는 그런 결정을 바꾸어 버릴 때. 원래 정부가 안 도와줬으면 다시 한번 회사에 뭐 이런 금고에 돈이 있어. 회사가 돈은 아니지만 어떤 다른 자산을 가지고 있어. 땅도 가지고 있어. 또 회사의 창업주가 자기 명의 앞으로 딱 저쪽에 뭐 몇만 평 땅이 있어. 그럼 그런 거 팔아가지고 회사를 살리는 게 상식이잖아요. 근데 그런 거 하지 않고 자구적인 노력은 하지 않고 막 임금 낮춘 거나 이런 노력 없이 혹은 그런 노력은 별로 보이지도 않고 정부 도와주세요. 안 그러면 우리 파업할 거야. 이런 식으로. 이해됐죠? 그래서 원래 회사가 취했을 그런 결정들을 바꿔버리게 됐을 때 우린 그걸 뭐라고 한다? 도덕적 해이라고 한다. 이해됐죠? 자, 이제 리먼 브라더스 사태 얘기로 갑니다. 예를 들어 만약 정부가 어떤 은행들을 rescue, 구출한다면 get into difficulty, 어려움에 처할, 즉 파산 위기에 처할, 마치 뭐 했던 것처럼 2007, 2008 금융위기, 신용위기라고도 합니다. 참고로 금융위기, 신용위기는 왜 위험하냐면 참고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카카오뱅크가 망할 것 같다는 소식을 들은 거예요. 그럼 여러분 미친 듯이 뛰어가서 카카오뱅크에 있는 돈 찾고 싶지 않아요? 근데 카카오뱅크만 망할까라는 생각이 사람들 머릿속에서 급속도로 퍼져나가겠죠. 잠깐만, 카카오뱅크보다 더 작은 은행인 K뱅크도 망할 것 같은데 그러면? 갑자기 K뱅크로 막 뛰어가겠죠. 잠깐만, KB는 괜찮나? 아, 나 불안해. 그러면 우리나라 자금줄이 쫙 말라버리겠죠. 은행에 돈이 없어지니까. 정작 돈이 필요한 기업들이 돈을 못 찾게 되겠죠. 그래서 신용위기가 그래서 위험한 거예요. 사람들 마음속에서 위험해, 돈을 다 찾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니까. 그래서 그런 걸 좀 늦게 막다 보니까 너무 크게 확산이 됐던 거예요. 그래서 2007, 2008 신용위기 동안에 정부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어떤 어려움에 처할, 파산할 것 같은 은행을 도와줘 버린다면 이것이 장려하게 되는 꼴이 되는 거죠. 은행들로 하여금. 뭐 하라고요? To take greater risk in the future. 앞으로 좀 더 큰 위험을 감수하라고. 그러니까 아, 어차피 망하면 정부가 도와주겠지. 그러면서 흥청망청 공격적으로 막 이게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데다가 돈 대출해줘 버린다거나. 이해됐죠? 아, 내가 돈 빌려줄게. 야, 이렇게 많이 빌렸더 망하면 어떻게 정부가 도와줄까? 이해됐죠? 왜냐하면 they know, 그들은 알고 있으니까. 참고로 여기서 they는 여기 있는 그 은행들이고 여기서 they는 정부죠. 지칭 조심하시고요. There's possibility, 가능성이 있다는 걸 알죠. 이때 that은 미리 얘기하면 동격의 that입니다. 정부가 개입할 가능성이 있다는 걸, 만약 그들이 돈을 잃게 되면 여기서 they도 은행들인 거죠. 이해됐죠? 이런 것들을 도덕적 해이라고 하는 겁니다. 비록 정부의 어떤 rescue, 어떤 구출이 정부가 도와주는 게 may well be intended, 좋은 의도로 되어진 거지만 수동 조심하시고요. 그게 다시 한번 여기 형광펜을 빠뜨렸네요. 다시 한번 형광펜. It can negatively affect the behavior of banks. 은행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거죠. 은행의 행동에. 그러면서 또 계속해서 형광펜. Encouraging, 장려할 수 있는 거죠. 위험하면서도, 특히 이 부분. 위험하면서도 바보 같은 의사결정, decision making, 이걸 오히려 장려할 수도 있는 거죠. 이해됐나요? 말도 안 되는 데다가 은행이 돈을 투자를 한다거나 말도 안 되는 금액을 빌려준다거나 아니면 다시 한번 임원들 막 연봉을 엄청나게 높인다거나. 이해됐죠?
이러한 식의 행위들을 우리는 도덕적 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세상을 아는 만큼 보인다고요. 여러분들 앞으로 이제 신문 기사 같은 거 읽을 때, 자, 도덕적 해이 내지는 뭐 어떤 정부의 공적 자금 이런 말들이 이제 조금 더 직접적으로 여러분 귀에 들릴 거고, 아직은 또 직접적으로 안 들린다면 세금 내기 시작하면 <laughs> 여러분 귀에 좀 더 직접적으로 들릴 겁니다. 자, 여기까지였고요. 지문보다 배경 지식이 중요했던 지문이었는데요. 꼼꼼히 복습하도록 됐죠?